성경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올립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모든 삶의 순간에 주가 주시는 강건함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이것은 우리가 이 코로나라고 하는 한 삼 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우리 가운데서 많이 점검되었던 일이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가 불기 시작하고 창수가 일고 바람이 거세게 불어서 집 밖에도 나가지 못하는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에 강건한 자와 온전한 자와 무너지고 무너짐이 그 심한 자들이 구분되어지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난 자마, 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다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는 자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처럼 그 신앙을 견고하게 튼튼히 세워나가니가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는 자고 중간에 남아있는 그렇지 못한 이들은 어떻게 되어진다? 예, 넘어지고 무너지며 그 무너짐이 심하더라. 여러분, 우리는 쓰러질 수는 있으나 무너짐이 심하게 되지 않으며 우리가 멈출 수는 있으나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장소를 방문해 볼 때에 사실은 그 건축물 자체로도 이 감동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감동의 유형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이 어떤 설계의 측면에서 외관이 정말 미학적으로 아름답다든지 아니면 내부의 모습과 그 용도 가운데에 무엇인가 분명한 철학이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 우리가 야 멋지다 이 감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거기서 그것을 넘어서 감동을 받으려면 오래도록 그것이 유지가 되어야 되겠지요. 그렇죠? 관리 상태라든지 청소 상태라든지 그리고 그곳에 내주하여서 거주하는 사람들의 어떤 제스처나 태도, 복장 이런 것조차도 사실은 이 그 건축물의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데 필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야 굉장히 새 건물이고 뭔가 크고 이거 무슨 건설사가 잘 지었다라고 하는데 들어가서 보면 전혀 감동을 받지 못하는 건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텅텅 비어있는 경우도 있고 관리 상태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뭐 입점해 있는 뭐 음식점이나 대중 음식점들에서 지난 밤에 장사하고 난 흔적들, 그 다녀간 손님들의 흔적들이 뭐 계단, 구석 이런 거에 남아있다든지, 아니면 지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디서 뭐 습기가 올라왔는지 모르겠지만 곰팡이 냄새가 나기도 하고 뭐 꺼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 건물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뭔가 온기도 없고 냉랭하고 또는 천박하거나 아니면은 무례하거나 뭐 다시는 가보지고 싶지 않게 될 겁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 앞에서 오랫도록 남는 이들이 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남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아, 분명히 너희는 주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주님의 성령이 늘 거하기를 기뻐하시는 아, 전이 될 수 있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 제자의 소망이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의 도의 핵심은 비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집, 반석 위에 지은 집이다 라고 하는데, 저 여러분의 우리의 하루하루의 신앙생활, 우리 영적인 생활 가운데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기에 조금도 부족하지 않고 그것이 감동이 될 수 있는 아, 그런 성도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잘못된 집이 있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제자의 길 가운데에서도 그 제자들로서 하게 되는 여러 가지 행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신앙 고백이 필요하죠. 그죠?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자의 소임 역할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죠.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영향력이나 설득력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고, 어찌든지 간에 이 타인의 삶의 방식이나 행동을 이끌어 갈 수 있어야 하죠. 그때로는 영적인 리더십과 능력을 발휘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딱 기도해줘야 될 때에 기도하고, 설교해야 될 때에 설교하고, 뭔가 사람에게 권면을 할 때에, 아니면 찬양의 능력, 아니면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것처럼 귀신의 권세와도 맞서 싸울 만한 아, 그러한 영적인 경험들도 필요하고, 실제로 그 사건 속에 있는 것이 제자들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이들 중에 불법자들이 있다. 음. 이 불법을 행한다라고 하는 말, 이십이 절의 말씀은, 이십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행한다라고 한 뜻입니다. 이 불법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 주님을 신앙 고백을 했고 말씀도 전했고 제자의 소임을 다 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행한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판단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가 아닌가라고 하는 겁니다. 네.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그것이 내 아버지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 가운데 부합해 서 있는가? 많은 사람들에게 만족과 때론 위로와 편의를 제공하고 그 사람들의 어떤 어, 요, 요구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뜻 가운데 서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불법이다. 요즘 말로 하면 이것은 저작권 위반이다. 주여 주여 하는데 그 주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저작권 위반하는 이들이 있다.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게 그 이름을 사용한다. 지난 수요 예배에 나오신 분들과 함께 이 십계명의 이 제삼 계명의 이야기를 잠깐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자마다 다 범죄한 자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망령되이 일컫는 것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는 것. 자신이 맹세할 때, 자신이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말 할 때, 뭐 재판과 논쟁이 붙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이것은 이겁니다, 아닙니다, 이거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또 무엇입니까? 너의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소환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는 사건, 나를 만족케 하는 일들을 위하여서 주님의 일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주님을 이용하게 되어지는 모든 행위들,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일에는 반드시 당연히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서 세워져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어야 하고 성경의 기준 가운데서 판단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목사가, 직분자들이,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은 성경의 기준으로 판단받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에서 벗어나 있다라고 한다면 무엇이다? 이것은 저작권 위반이다. 불법이다. 반면에 지혜 있는 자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 저작권을 위반하는 사람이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 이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게 무엇인지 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이야기는 그것을 만든 목적과 용도를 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될 수 있겠지요. 아, 하나님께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공동체를 주신 것, 주님의 이름, 이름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붙여주시는 것, 영향력을 주시는 것, 그 열매들을 붙여주시는 것, 이것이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되는 것이 아는 바로 그 지혜 있는 사람들이 있다. 똑같은 상표를 가지고 일을 하지만 주님의 저작권을 위반하는 성도가 있고 제자들이 있으며, 정말 그 원자작자가 아, 참 기쁘다, 참 좋다, 야, 내 이름 주기 잘했구나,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주기 참 잘했구나 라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이들이 있다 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반드시 구별되는 시점이 찾아올 것이다. 언제? 위기가 찾아올 때에, 풍파가 찾아올 때에.
흔들어 놓는 일들이 찾아올 때에 반석의 집을 지은 사람이 있고 무너지는 집을 지은 사람이 있더라. 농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점점 거세지는 일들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서 어, 어, 비가 오다가 비가 새다가 이거 물이 손쓸 수 없네, 예, 바람이 몰아치네 라고 하면서 무너져 내리는, 내리는 이가 있으며, 아, 비가 찾아와도 그 비가 잘 흘러나가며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잘 흘러나가고 그 뿌리가 튼튼해서 그것 가운데서 전혀 흔들림이 없는 그런 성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바람을 잘 받아낼 수 있는 것, 흘려보낼 수 있는 것, 이거 지혜가 필요하겠지요. 분별력이 필요할 겁니다. 말씀으로 행하면서 살아보지 않은 자들은 타인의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게 그럴싸할지 모르겠으나 자신에게 닥쳐온 문제에 대해서 그 분별력을 발휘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그 지혜로 살아온 사람들은 그 비바람을 흘러내는 비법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길이 그렇게 나 있기 때문에 똑같은 비바람이 불어온다고 해도 그 방향대로 설계의 의도대로, 설계의 의도대로 흘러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미 그런 일이 올 줄 알고 기초공사를 깊이 해놨기 때문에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넘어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위기 가운데 분명히 피난처가 되는 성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똑같은 위기를 만났는데 쓰러지지 않아서, 넘어지지 않아서 그 사람 곁으로 가면 그 비바람을 피할 수 있고, 혹은 그 비바람을 피하는 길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성도들이지만 너와 내가 다를 바가 없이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며 당황하며 어찌할 바 모르는 성도들도 있을 겁니다. 때로는 지난 여름에 홍수에 이 강남에서 뭐 차단벽을 구비한 건물들이 있었던 것처럼 바로 그 순간에 아, 딱 필요한 본연의 능력을 발휘해서 비바람을 차단시켜줄 역할을 하는 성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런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건축물은 하루아침에 뚝딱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주님의 이름을 부를, 부를 때마다, 그 타이밍 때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그 벽돌을 쌓아 올린 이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 가운데에 이런 피난처가 되며 흔들림 없는, 때로는 이 차단벽과 같은 하나님의 믿을 만한 제자들이 많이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행여라도 우리 가운데 비바람을 만난 이들이 있을 때에 교회가 그들을 지탱해주며 보호하며 같이 반석 위에 지은 집으로 세워나갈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위대한 환상과 꿈을 소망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중앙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반석 위에 집, 집을 지은 아주 기뻐하실 만한, 성령께서 내주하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위기 상황 가운데서 모두에게 피난처가 되어줄 수 있는 명품 건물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저희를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인 되심 가운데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가 쌓여져 나가며 바로 그 순간에 증명되어지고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일터 가운데 우리 공군의 모든 부대 부대들 가운데 세워주신 총장님과 모든 기독군인들과 기독장병들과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 오늘도 평안과 강건과 안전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